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을 하면 성사되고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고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고 육해가 삼합을 이루면 자금 회전이 잘 되어 땅 투기나 횡재운이 있고 부당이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농담을 잘 하고 화술이 좋고 문장력이 좋아 인기가 있고 남자는 처복이 있습니다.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으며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사하여 인기가 있고 노출로 수익을 보며 자주 성가하며 독자적으로 성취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는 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성실하고 근면하여 승진하고 아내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고 아들을 위하여 재산을 출자하는 운입니다. 사업에 성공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자녀 복이 있고 상업이나 공업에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빈곤이나 질병이나 생활고에서 문명의 혜택으로 재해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경기가 회복되고 특허를 받거나 사업 종목을 적중하여 사업에 성공합니다. 고질병이나 전염병의 특효약을 발명하여 치료합니다. 평화와 풍년으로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사회적 명성을 달성할 수 있고 형제와 친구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이겨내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망신살 운에 비밀이 폭로되거나 수술수가 따르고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습니다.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고 형벌을 받거나 실패, 차압, 양도, 소송, 채무, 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이 좁고 거짓말을 잘하고 시비를 잘 걸고 주색이나 풍류를 즐기고 오만하여 살상을 주도하여 송사를 겪고 낙상하여 봉변을 당할 수 있습니다. 남자는 아들로 인하여 명예손상을 겪고 부모를 욕되게 하거나 처자식을 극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명예손상을 당하거나 은밀히 행동하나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경거망동으로 화를 초래하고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볼 수 있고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재물을 잃거나 고집과 아집으로 행동을 달리하여 다툼이 심하고 재물과 인간관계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바람난 것이 들통나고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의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로 인하여 망신을 당할 수 있고 성추행으로 망신을 당하거나 사법기관에 구속될 수 있고 혼자 똑똑한 척하며 교만하여 친한 사람에게서 망신을 당하거나 타인의 간섭이나 참견을 싫어하고 친구 문제나 친인척과 갈등으로 피해볼 수 있고 배우자를 상호 배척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할 수 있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할 수 있고 아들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과중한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가난하거나 단명수가 있는 운입니다. 직장이나 명예에서 경쟁을 하고 나의 권위가 하락할 수 있고 육친과 친구로 인하여 피해보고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여 불화할 수 있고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인유가 원진으로 잔병치레를 하거나 서로 싫어하고 증오하며 고독하거나 이별하거나 억울하게 누명을 쓸 수 있습니다. 신기가 발동하거나 정이 있어도 성질이 나쁘고 자기 중심적이므로 오해와 구설을 겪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살운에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소홀로 피해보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집이나 아집으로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성사되지 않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손을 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